안녕하십니까. 다산엔피플입니다. 이슈와 딜레마를 함께 풀어보는 팡세와 에세 시작하겠습니다. 대만 TSMC가 겁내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관세 전쟁도 무섭지만은 관세보다도 더 무서운 것이 있다고 하는데요. TSMC가 미국 애리조나 공장에서 이 나노 반도체 생산의 삼십 퍼센트를 담당할 예정인데 공업용수 부족을 우려하고 있고 자국 내 전기요금 인상을 걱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 최대 파운드리 반도체 위탁 생산 기업인 TSMC가 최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한 지난해 실적 관련 보고서에 따르면은 물과 전기에 대한 우려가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물 부족, 즉 가뭄이나 전력 부족은 반도체 생산 공정을 마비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도체 제조 공정은 막대한 양의 물과 전기를 필요로 합니다. TSMC는 이상기후로 인한 가뭄 등으로 인해서 충분한 수자원을 확보하지 못하게 되거나 정부의 에너지 정책 변화 또는 다른 제조업체들의 성장 등으로 인해서 충분한 전력을 확보하지 못하는 상황에 대해서 크게 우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TSMC는 꾸준히 오르는, 어, 대만 자국 내 전기요금에 대해서도 부담감을 드러냈습니다. 위클리비즈가 TSMC의, 어, 실적 보고서와 지난 오 년간의 자료를 분석한 결과 수자원이 반도체 공정의 핵심 요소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미국 변호사협회와 세계경제포럼 등의 자료를 보면은 TSMC의 반도체 제조 공장 한 곳에서만 하루에 물을 팔백구십만 갤런, 약 삼천사백만 리터를 씁니다. 이것은 삼만 가구 이상의 물 소비량과 맞먹는 수치입니다. TSMC는 기후변화로 가뭄과 같은 극한 기상현상이 나타나고 이런 기후에 대응하기 위한 제한급수와 같은 정부의 조치는 공장 운영이나 부품 공급업체 등의 생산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어, 보고 있습니다. 어, 전기요금 인상 역시 TSMC 측이 부담을 느끼는 부분입니다. 대만 자국 내 전기요금 상승은 제조비용 증가로 이어지고 재무성과의 압박 요인이 되는 것입니다. 대만은 지난해 사월 전기요금 이십오 퍼센트를 인상했고 시월에 또 십사 퍼센트를 추가로 인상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TSMC의 웬델 황 최고재무 책임자는 실적 관련 보도에서 아직 관세는 고객사들의 영업활동에 영향을 미치는 모습은 관찰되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달 트럼프 대통령이 교역 상대국을 대상으로 발표한 상호관세에서 대만에 대해서는 삼십이 퍼센트의 차등적 상호관세를 발표했다가 칠월 구일까지 구십 일간 유예했습니다. 미국이 보편관세 십 퍼센트를 부과하는 것과 별개로 반도체 품목별 관세 부과를 추진하는 것은 변수로 꼽힙니다. TSMC도 관세 정책의 불확실성 때문에 떨고 있습니다. 관세는 개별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대 국가로 협상을 하는 사안이기 때문에 민간 기업이 협상 과정에 관여할 여지가 없고 국가 간의 협상 결과를 받아들여야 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TSMC는 미국이 중국을 옥죄하기 위해서 수출 통제를 강화할 경우에 중국 난징에 있는 TSMC 생산시설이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세계 주요 경제 대국들 간의 정치적 갈등과 무역 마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파생되는 관세라든가 비관세 장벽 그리고 수출 통제와 그 밖의 조치들이 언제든지 반도체 산업뿐만 아니라 관련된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TSMC는 지리적 생산 유연성을 강조하면서 생산 시설을 세계 각지로 분산하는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미국의 애리조나, 일본의 구마모토, 독일의 드레스덴 등의 신규 팹을 건설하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갈등이 봉합 수순에 접어들어 있어서 한시름 덜기는 했지만은 미국이 반도체 품목별 관세를 부과할 경우에 가전이라든가 인공지능에 대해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소비 위축은 물론 미국에 대한 수출을 비롯해서 전체 수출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TSMC 경쟁사인 삼성전자도 TSMC와 비슷한 경영 환경에 처해 있는 시점에서 삼성전자가 어떤 돌파구를 마련해서 시장 지배력을 키워나갈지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다산엔피플입니다. 감사합니다.